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북수저티비의 국회의원 지성호입니다. 여러분들 저 요즘 보기가 좀 아, 힘들어져서 보고 싶을 것 같아요. 저는 현재는 의정활동을 또 국회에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법은 여권법입니다. 어, 궁금하실 것 같아요. 왜 북한 이탈 주민 정착 지원에 관한 법률이 아니고 여권법을 이제 손 보느냐 이제 궁금하실 텐데요. 아, 이제 핵심 내용은 이렇습니다. 외국에 체류하고 있는 북한 이탈 주민 보호 및 지원을 목적으로 하는 경우 국위 손상 사유에서 제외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시겠죠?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현행 여권법은 해외에서 범죄를 저질렀을 경우 국위를 손상시킴으로 인해서 어, 여권의 효력을 정지시킨다든가 제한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는 이해가 가시겠죠? 문제는 중국에서 탈북민을 돕다가 현장에서 체포된 경우에도 국위를 손상시켰다는 이유로 여권의 정지 내지는 제한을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중국 측에서는 탈북민을 돕다가 체포되었을 경우 밀입국자를 도운 중대한 범죄 혐의로 인정하고 그것을 우리 대한민국 외교부에 통보한다고 하는데, 중국 당국은 그럴지 몰라도 우리 외교부도 탈북민을 도운 사람을 중국 당국과 똑같이 취급한다는 이런 문제점을 안고 있는 것입니다. 적어도 대한민국 외교부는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것이 아닙니까? 왜냐하면 사실은 탈북민을 돕는 것은 정부가 해야 되는 것이고, 외교 일선에 있는 외교부가 대한민국의 얼굴이며 처음으로 탈북민들이 접하는 대한민국의 이미지인 것입니다. 저희 의원실에서 조사한 수많은 사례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지난달 일 일자 조선일보 기사에도 다뤄진 내용을 보시면 외교부가 탈북민을 돕다가 공안에 체포되었던 한국인 사업가의 여권을 무효화시켜서 그 사람을 기다리던 탈북민 여섯 명이 도움을 받지 못하고 공안에 모두 체포돼 버렸습니다. 여섯 명 모두 인신매매를 당해 어렵게 살다가 탈출한 여성들인데 너무 억울하고 분한 일이 아닙니까? 그러면 이게 정말 불법적인 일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북한 이탈주민법은 대한민국이 북한 이탈주민을 특별히 보호하고 지원하기 위해 외교적 노력을 해야 한다는 기본 원칙을 규정하고 있고, 북한 이탈 주민을 돕는 행위는 국제법상으로도 정당하고 적법한 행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외교부는 여권법에 예조항이 없다는 이유로 포괄적이고 기계적으로 법조항을 적용함으로 인해 탈북민의 입국을 저해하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외에서 체류하는 북한 이탈 주민의 보호 및 지원을 목적으로 한 행위는 국위 손상 사유에서 제외한다 라는 단서조항을 만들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해가 가십니까? 그뿐만 아닙니다. 그동안 여권 무효화 조치는 외교부 일선 직원들이 단순 행정처분으로 이루어졌는데요. 이를 방지하기 위해 해당자 처분을 여권정책심의위원회를 통하여 결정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여권정, 여권정책심의위원회 위원들은 외교부 직원들 뿐만 아니라 다양한 외부 인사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특히 탈북민 지원 분과위원회가 생기면 북한 인권운동가 등도 외부위원으로 참석할 수 있는 법적 근거를 마련했다는 데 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의정활동의 현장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지성호의 힘이 되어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이런 것이 널리 퍼져나가도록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탈북민분, 이 영상을 보시는 대한민국 국민분, 여러분 주변에 백 명에게 알려주십시오. 천 명에게 알려주십시오. 저는 의정활동의 일선에서, 여러분들은 민심의 일선에서 함께 힘을 모아서 자유를 찾아오는 대한민국 탈북민들이 또한 그들을 돕는 활동가들이 일할 수 있는, 숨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줍시다. 여러분, 계속 최선을 다하는 지성호가 될 것입니다. 함께 힘을 보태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